자, 금일 두 번째 메인 이벤트 케이비엠 한국 미들급 타이틀 매치 챔피언 결정전 십 회전 시합 양 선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홍코너 팀플복싱 소속 이십구 세, 신장 백팔십이 센티미터, 체중 칠십이 점 사공 킬로그램, 구전 칠 승, 사 케이오승 이 무승부, 현재 케이비엠 한국 미들급 랭킹 사 위 파이터 백기열! 이에 맞서는 청코너 더원복싱짐 소속 국적 몽골, 본명은 자리갈 오트곤 자리갈, 삼십삼 세, 신장 백팔십이 센티미터, 체중 칠십이 점 오공 킬로그램, 아마추어 몽골 국가대표 출신, 프로는 일 전 일 승 일 케이오승, 현재 케이비엠 한국 미들급 랭킹 칠 위 파이터 백하소! 자, 이번 경기의 주심은 손경수 심판위원입니다.
백기열 화이팅! 잘생겼다! 눈빛이 살아있다! 너 무섭다!
자, 케이비엠 경기 룰에 이루어지는 미들급 한국 타이틀 매치 십 라운드예요. 양 선수 헤드버팅 노볼로 하지 말고 브레이크 사이드만 화이팅!
라운드 원.
열아 천천히 머리 움직여. 머리 잡아 머리. Moving moving move move. 앞손 살려 앞손. 나이스. 열아 앞손 살려. 천천히. Nice. Nice nice. 백기열 화이팅! 백기열 화이팅! 천천히. 오케이. 머리 제발. 좋아. 흔들어 계속. 흥분하지 말고. 야, 상대가 기다린다. 오! 열아 오른손 가방 많아. 괜찮아. 천천히 침착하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잊지 마. 그렇지. 흔들어 계속 움직여. 오른손 커버 조심. 오른손. 앞손 앞손. 머리 움직여. 흔들어야 돼 계속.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올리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머리.
Nice nice hook.
Nice.
Good good.
Nice.
왼쪽으로 돌아, 왼쪽으로. 그렇지. 기어라 커버야 커버. 스텝 스텝 가수 스텝.
Nice.
나도 올리고 하자.
Nice.
흔들어 흔들어. 기어라 흔들어야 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ROUND two.
우리 길게 볼 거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짧게 짧게. 가드 올려야지.
Nice.
화이팅 화이팅!
나올 때 나올 때 뭐 나올 때.
앞에서 기다린다.
오른쪽
짧게 짧게 가. 짧게 짧게.
좋아.
우리 연습했잖아. 짧게 짧게.
오케이.
그렇지. 가드 올리고. 오케이. 한 방 가, 한 방에 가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라이트.
흔들어야지 계속 움직여야 돼.
오케이 좋아.
그렇지.
움직여. 밸런스, 밸런스.
진짜. 오,
하바, 하바.
Nice.
Left 더블, 더블.
Weaving. 자, nice, nice.
Nice.
오케이. Nice.
올려. 올려.
오케이, left body 좋아.
시작이야, 시작.
오케이. 오, nice body. Body, 오케이.
네, 오늘의 마지막 경기 케이비엠 한국 미들급 챔피언 결정전. 자, 이번 경기는 이 라운드 이 분 삼 초에 백하소 선수의 케이오승을 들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자, 승리를 거둔 청코너 백하소 선수에게는요, 케이비엠 경기남부지회 우리 김정훈 지회장님께서 챔피언 인증서를 함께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정서 소속 더원 복싱짐 성명 백하소. 이 선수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육일 서울 섬유센터 이벤트홀에서 거행된 백기열 선수와의 케이비엠 한국 미들급 챔피언 결정전에서 승리하였으므로 한국 챔피언임을 인정함. 이천이십사 년 구월 육일 사단법인 한국복싱커미션 대표이사 황현철 축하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김정은 지회장님께서 트로피도 함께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전 더블유비에이 주니어 밴텀급 우리 이형철 챔프님께서 챔피언 벨트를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계속해서 네, 에일럽 바이오로직스에서 후원하는 백만 원 상당의 보스엘리아 엑스 삼십팔 세트까지 함께 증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끝으로 네, 주식회사 엘디에스 약품에서 예, 판스탑 냉각 스프레이 우리 길등국 상무님께서 함께 증정해 주시겠습니다.